오늘 우리 집에 새 세탁기가 들어왔어요. 엄마가 빨래를 넣으면서 말씀하셨어요. 이 세탁기는 으뜸효율 세탁기야. 덕분에 나라에서 환급도 받을 수 있어. 으뜸효율? 그게 뭐예요? 나는 눈을 크게 뜨고 물어봤어요. 엄마가 웃으면서 쉽게 설명해 주셨어요. 오래된 세탁기는 전기를 많이 써서 지구가 힘들어했지만 으뜸효율 세탁기는 적게 쓰면서도 잘 돌려서 지구가 덜 힘들어해. 그래서 나라에서 고마워, 전기를 아껴줬구나 하고 환급이라는 작은 선물을 주는 거지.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상상했어요. 세탁기가 빨래를 돌리면서 지구야 힘들지? 내가 전기 조금만 쓸게 라고 하는 모습을요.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. 오늘부터 나도 지구 도와주는 팀에 들어가야지. 불 끄기, 플러그 뽑기, 괜히 세탁기한테 잘 부탁해요 라고 속삭이기까지 했어요. 지구가 아주 살짝 미소를 지었을 것 같은 하루였어요. 지구를 위한 나의 시간, 이렇게 시작했습니다.